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천칠백칠십사 년에 출간된 서간체 소설로 독일 문학뿐 아니라 세계 문학사에서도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이 작품은 베르테르가 약혼자가 있는 로테를 사랑하며 겪는 격렬한 감정과 고뇌, 그리고 결국 자살에 이르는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의 주요 내용 및 특징. 서간체 형식. 베르테르가 친구 빌헬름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을 통해 그의 내면 심리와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낭만주의 문학의 대표작. 격렬한 감정 표현, 자연에 대한 동경, 개인의 자유와 개성 존중 등 낭만주의 문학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시대적 배경. 십팔 세기 독일 사회의 경직된 계급 질서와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주인공의 심리 묘사. 베르테르의 섬세하고 예민한 성격, 사랑과 절망 사이에서 갈등하는 내면 심리를 탁월하게 묘사합니다. 사회적 반향. 출간 당시 젊은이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었으며 베르테르처럼 옷을 입고 행동하는 베르테르 효과라는 사회적 현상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주요 등장인물. 베르테르. 주인공으로서 예술적 재능이 뛰어나고 감수성이 풍부한 젊은이입니다. 로테를 열심히 사랑하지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절망하며 결국 자살합니다. 로테. 베르테르가 사랑하는 여인으로 아름답고 현명하며 따뜻한 마음씨를 지녔습니다. 약혼자 알베르트와 결혼합니다.
알베르트, 로테의 약혼자이자 남편으로 이성적이고 안정적인 성격을 지녔습니다. 베르테르와 우정을 나누지만 그의 사랑으로 인해 갈등을 겪습니다. 문학적 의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낭만주의 문학의 시작을 알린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이후 많은 문학작품과 예술 분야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개인의 감정과 내면 심리를 섬세하게 묘사하여 인간의 본질적인 고뇌와 갈등을 깊이 있게 탐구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사회적 제약과 개인의 욕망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간의 모습을 통해 오늘날까지도 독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울림을 전달합니다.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천칠백칠십사 년에 출간된 서간체 소설로 젊은 예술가 베르테르의 비극적인 사랑과 죽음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작품의 줄거리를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베르테르의 시골 생활과 로테와의 만남. 주인공 베르테르는 도시 생활에 염증을 느끼고 시골 마을 발하임으로 이주합니다. 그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평온한 삶을 즐기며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며 시간을 보냅니다. 어느 날 베르테르는 무도회에서 로테라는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 첫눈에 반합니다. 로테는 따뜻하고 현명한 성품을 지닌 여인으로 베르테르는 그녀에게 깊이 매료됩니다. 하지만 로테에게는 알베르트라는 약혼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과 고뇌. 베르테르는 로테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못하고 그녀의 주변을 맴돌며 괴로워합니다. 그는 로테와 알베르트의 관계를 존중하려 노력하지만 점점 더 깊어지는 사랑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합니다. 베르테르는 로테와의 만남에서 행복을 느끼지만 동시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절망감에 시달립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친구 빌헬름에게 보내는 편지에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점점 더 깊은 고뇌에 빠져듭니다. 사회적 갈등과 좌절. 베르테르는 로테와의 사랑뿐만 아니라 당시의 사회의 모든 경직된 계급 질서와 관습에도 반감을 느낍니다. 그는 귀족 사회의 허례허식과 위선의 환멸을 느끼고 자신의 자유로운 영혼을 억압하는 사회에 저항합니다. 베르테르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사회적 제약에서 벗어나고자 하지만 결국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비극적인 결말과 죽음. 베르테르는 로테에 대한 사랑과 사회적 갈등으로 인해 점점 더 극단적인 감정에 빠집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고 삶의 의미를 잃어버립니다. 결국 베르테르는 로테에게 마지막 편지를 남기고 알베르트의 권총으로 자살합니다. 로테는 베르테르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고 슬픔에 잠깁니다. 베르테르의 죽음은 그의 비극적인 사랑과 고뇌를 보여주는 동시에 당시 시대의 젊은 세대의 불안과 절망을 상징합니다. 이 작품의 핵심 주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의 고통과 절망, 낭만적인 감수성과 개인의 자유에 대한 갈망, 사회적 제약과 개인의 욕망 사이의 갈등, 삶의 의미와 죽음에 대한 고찰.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십팔 세기 낭만주의 문학의 대표작으로 오늘날까지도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는 작품입니다.